지역 감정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. 아니 오셨으니까 직접 제가 말하는데 저는 그런 쪽 좀 관심이 많아갖고 제가 거기들 많이 하는데 왜 저기 노인 그거를 차별화하는지 열심히 살았는 사람들이 나중에 혜택을 받아야 되잖아요.
그렇지.
그죠? 진짜 부자들 있잖아. 재벌들 빼놓고는 모두 다 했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리고 뭐 직접 돈으로 주는 것보다 의원님, 예, 열심히 살아는 사람들 나중에 뭐 여행 다니고 그런 거 못했을 거 아니에요.
음,
열심히 살다 보니까.
음, 음,
그러니까 나라에서 돈으로 주면은 그게 뭐 서로 조작도 있고 막 그럴 수 있으니까 여행 다니게 해주고 문화생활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낫지 않나.
음. 아, 예, 음,
저 같은 경우 맨날 여기 일을 하다 보니까 예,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도 없고 뭐 기타 등등 제가 가본 것도 없고 그러거든요.
음, 예, 음.
예, 그런 걸 좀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돈으로 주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. 비리도 있을 수 있고, 예, 가짜로 뭐 찍고 이런 것도
예. 근데 또 이제 하루하루 또 돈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서 분류를 해서 뭐 돈 15만, 20만 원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현찰 캐시를 드리고 여행 대신 나는 또 필요 없다.
없거든요. 예. 음, 음,
이걸 원한다 그러면은 그걸 이제 분류해서 맞춤형 복지 정책을 취하도록.
음, 예. 그랬으면 좋겠는데, 신용불량자들도 다 가짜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
음. 아, 그것도 이제 정밀하게 다 이렇게 분류를 해야죠.
분류할 수 있을까요?
예, 예, 할 수 있죠.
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. 예, 감사합니다.
열심히 할게요.